이하은님, <clears throat> 어휴. <laughs> 뭐 취미생이라면서요. 취미가 아닌데요. 아까 뭐라고 했죠? 초반에는 취미로 하려다가 대학을 가고 싶어졌다. 캐릭터 게임 일러스트를 하고 싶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냥 보는 순간 취미는 아니네요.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직 취미생의 티를 벗어나진 못하긴 했는데, 얼마든지 잘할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은 다 갖고 있다. 그리고 뭐 거의 다른 것들을 보고 뺏기는 수준으로 한 것들 같아서 본인이 창작을 했다 안 했다의 문제가 아니라 한 가지 스타일에 자꾸 거기에 이렇게 하다 보니 다양한 경험을 해본 것 같지는 않아서 좀 더 내가 아쉬운 건 그런 거예요. 보통 그림을 만화 애니메이션 한다는 친구들은 다 일본식 그림을 다 따라 그리거든요. 예쁘다는 이유만으로. 또 대부분의 매니아들이 이쪽이 많다 보니까 너도 나도 다 그림을 그리면 다 일본식 그림만 그려요. 그러다 보니까 마치 자기가 그걸 좋아하는 것 같고 자기가 그걸 잘하는 것처럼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뭐 다른 걸 해본 적도 없고 다른 걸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많은 것들을 보고 경험하고 그린 다음에 그 중에 난 이게 잘 맞아 이러는 건 상관이 없는데, 오로지 하나만 해본 적밖에 없고 하나만 본 게 보고 하나만 해본 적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정말 자기가 뭘 잘하는지 자기는 뭐 어떤 개성이 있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림을 못 그리는 거죠. 남의 그림만 그리는 거예요. 그냥 따라 그리는 그런 게 아쉽다는 거예요. 창작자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냥 누구나 다 그리는 그림 스타일을 그냥 카피하는 데에서 머무르고 있고, 누가 조금 더 머리카락을 예쁘게 그렸느냐, 누가 더 장신구를 더 리얼하게 그렸느냐, 그 정도의 차이 말고는 누가 그렸는지를 그림을 구분이 되지 않아요. 왜 그런 그림을 그리는지는 참 늘 안타까운데요. 그 다음에 지금 인체 그리는 게 지금 마치 졸라맨처럼 구관절 인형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뼈다구만 분석해서 그리는데, 옳지 않아요.
이렇게 그리면 그림 늘지 않고요. 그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없어요. 근데 이렇게 그리라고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있죠. 예. 그러니까 막 그냥 그리니까 대충 비슷한 것 뿐이지 정확하게 이렇게 해서는 정확하게 대상을 그려낼 수가 없어요. 분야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뭐 똑같이 정확하게 구현을 하지 않아도 되는 분야가 있죠. 예, 그러나 캐릭터 일러스트 같은 경우는 정말 리얼하게 근육이 아주 미세한 부분까지 살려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개괄적으로 개념적으로 대충 개략적인 어떤 그런 뼈다구로 이해를 해가면서 그림을 그리면 좋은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요. 포스드로잉을 반드시 해야 돼요. 운동감을 잡아서 그 덩어리의 그 균형과 운동감을 정확하게 잡아서 그려야 되는데 아까 그 재영님하고 그리는 게 좀 다르죠, 그죠? 재영님은 이렇게 그리지 않고 그냥 외형을 그려요. 외형을. 거기에 비하면 하은님은 오히려 그 안에 있는 뼈를 그리고 있는데 뼈를 정확하게 그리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대략 거기쯤 있겠지라고 해서 그리는 정도라서 인체 드로잉을 하는 접근 방법은 잘못됐어요. 안 좋아요. 이렇게 그리면 비율이나 덩어리 입체감이나 운동감이나 그 어떤 것도 살릴 수가 없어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봤을 때 그게 살아나나요? 그러니까 이 느낌을 그대로 지금 담아져 있다라고 생각이 드나요? 그렇진 않을 거예요. 그죠? 예. 마지막 그림이요? 이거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이 모델의 그 운동감이나 느낌을 이게 표현이 지금 됐느냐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냥 흉내만 내는 거예요. 그냥 대략. 그 방법이 잘못돼서 그런 거예요, 이건. 아, 이 옆에요? 이 여기? 아, <laughs> 그 안에 또 있었군요. 아, 여기도 다 많이 있네요. 더. 어우, 많이 그려놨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이렇게 많이 올린 줄 모르고. 아, 이게 익숙하지 않아요. 나는, 이렇게 옆으로 <laughs> 넘기는 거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리고 디지털 드로잉 하는 건 좋지 않아요.
그림 엄청 올리셨군요. 일단은 그 작법 자체를 이렇게 라인만 가지고 그리면 운동감이나 양감이나 공간감을 다 찾아낼 수가 없어서 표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그거는 방법은 좀 잘못된 것 같고요. 처음에 이 인체를 이해를 잘 못하니까 뼈가 여기에 이렇게 들어있어 라든지 이걸 덩어리로 보면 이런 원통형이야, 이런 박스형으로 볼 수 있어 라고 분석해 주는 건 괜찮은데 그렇게 그리라고 시키는 건 안 되는 거죠. 설명할 때 필요한 거지. 하은님이 내가 올린 영상 혹시 그거 봤나요? 모르겠어요. 여기도 여러 개가 있긴 한데, 제일 맨 처음에 여기 각양각색의 포즈 이런 거, 요거 있잖아요. 이 보면 여러 개를 그릴 때 전체적인 그 포스의 운동감, 흐름 이런 것들을 잡아서 그려놓은 거예요.
전체적인 흐름을 그리라니까 뼈나 덩어리가 아니라
아주 간단하게
그냥 비슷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 똑같은 머리를 딱 세워주고 어깨를 내밀고 가슴을 내밀고 골반을 뒤로
이렇게 파악이 가능하거든요. 여기 설명을 보시면 왜 내가 그렇게 그리면 안 된다고 하는지 다 있어요.
가 있어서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크게 이제 포스의 흐름이
근데 이런 영상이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런 거예요. 여기 다 이런 게 있어요. 어렵지 않게 쉽게 흐름을 잡아서
이 포스의 흐름을 않으려면 양쪽 무게를 맞춰야 되다 보니까 지그재그로 좌우 좌우 좌우인데 그림을 그리는 이상 글쎄요, 뭐 멋진
설명까지 정확하게 친절하게 다 하고 있어요. 제가 이걸 지금 내가 계속 보여주고 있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쭉 피고 보세요. 두개골 공부 다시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전체 운동감을 잡아서 그리는 방법들을 설명이 돼 있으니까 영상을 한번 보세요.
어쨌든 다리는 이제 다 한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림을 이렇게 어렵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laughs> 박스를 그리거나 이렇게 구관절 인형을 이렇게 그려서는 좋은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요.
자, 어쨌든 열심히는 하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아까는 졸라맨처럼 철사로 <laughs> 되어 있는 그런 방식이라면 여기는 이제 인형, 구관절 인형처럼 만들었는데 굳이 이렇게 그려봐야 결과론적으로 이런 선들은 다 사라져야 되는 거잖아요. 이 경계선들은, 그죠? 어차피 없어져야 되는 선인데 차라리 이게 좀 낫죠. 근데 굳이 이 안에다가 이 뼈대를 넣어서 어거지로 이렇게 돌려서 돌아가는 느낌을 이렇게 잡는 것은 이해를 잘 못하는 거예요. 분명히 누군가가 이렇게 가르쳐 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예, 내가 올린 영상을 보시면 이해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정말 열심히 하고 있네요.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 충분히 뭐 취미가 아니라 프로가 될 재능이 있어요. 그러나 배우는 방식은 바꿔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면 그림 다 버려요. 작화 방식, 접근 방식만 좀 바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림을 좀 다양하게 그렸으면 좋겠다. 너무 누구나 다 그리는 그런 스타일의 일본식 그림만 그리는 것은 그건 자살행위다라고 난 생각을 해요. 그거 이상 다른 걸 그리지 못하니까. 그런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알겠지만 사람마다 다 재능이 다 다른데 남들이 좋아한다 그래서 다 따라 그리다 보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뭐고 내가 정말 잘하는 게 무엇인지 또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가 어려워져요. 그냥 다른 사람의 그림을 카피하는 데 머무르기 때문에 그것은 창작자로서는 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좀 다양한 그림체에 다양한 소재를 좀 그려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근데 약간 뭐 노력하고 표현하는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약간 취미생 정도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 얼마든지 프로가 될 수 있는 재능이나 열정이나 이런 걸 다 갖고 있으니 그리는 방법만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신다면 얼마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를 지금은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이제 손대기 시작하면 또 끝도 없을 것 같아서 다음 주에 오시면 대신 여기다가 좀 데이터를 첨부해 주세요. 여기 첨부 데이터를 첨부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 다 매달릴 거거든요. 뭐 알집으로 올려주시거나 하면 다운을 받아서 뭐 다음 주는 뭐 하은님 그림만 뭐 봐주든지 할 수 있는 데까지, 예, 그림을 직접 봐서 방법을 알려줄게요. 뭐 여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영상들도 그렇게 그런 예제들이 많이 있어요. 있지만 또 본인 그림을 가지고 또 피드백 해주는 건 좀 다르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올린 요 캐릭터들부터 다 한 번씩 봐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데이터를 내가 다운받으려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좀 어려우니까 알집으로 그림을 이제 첨부해 주시면 다음 시간에, 언제 방송하느냐고요? 오늘처럼 9시에 시작해서 11시까지 2시간 동안 합니다. 여기 영상 보다 보면 변기 뚜껑 나올 때 있어요. <laughs> 재밌으라고 하긴 한 건데, 재밌지 않나요? 매주 수요일 밤, <laughs> 9시, 11시. 근데 좋아요 알람 설정 뭐 이거는 맨 뒤에다 넣어서 그런가, 대부분 좋아요 알람 설정 잘 안 하시는 것 같아.
이렇게 그려야 돼요.
맨 뒤에다가 구독 좋아요 <laughs> 이렇게. 앞에다 넣을까? <laughs> 아유 참. 자, 그래서 매주 수요일 날 저녁 9시에서 11시까지 했지만, 그래도 오늘 새로운 그 재영님, 하은님 와줘서 반갑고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언제든지, 그냥 편안하게 그림 올려주시면 정말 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그림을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재영님도 다음에 그림 많이 올려주시면 시간 안배해서 그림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중간부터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도 이래저래 시간이 갔는데 그러니까 많은 친구들이 같이 이렇게 그림을 좀 같이 공유해가면서 하면 좋겠는데 아직은 좀 여력이 좀 안 돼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언제나 뭐 변함없이 와서 내 강의를, 미흡한 강의를 들어주는 친구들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요. 요즘 코로나가 지금 뭐 1,800명 가까이 지금 되고 있는데, 밖에 나가지 마시고 그림 열심히 그리시고 건강하게 좀 코로나가 잠잠해질 때까지 열심히 그림 그리시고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보내시고요. 안녕.